본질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제 이렇게 빠른 성장의 비결은 끊임없이 남을 보지 않고 저를 보면서 일단 제 안에서 많은 콘텐츠들 꾸준하게 이제 발견을 많이 했었죠. 그리고 이제 꾸준하게 이런 자기 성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, 이걸 뭐라 그래야 되죠? 확실하게 딱 중심이 잡힌다 그래야 되나요? 이런 게 딱 중심이 딱 생기니까 이렇게 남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뚝심이 <clears throat> 생긴다 그래야 되나요? 어쨌든 어, 제 안에 계속 가치를 발견하게 되고 또 저의 어떤 강점을 믿게 되니까 계속 제 거를 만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거나 그러지 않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기죽지 않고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해, 해야 될 일과 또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고 또 제가 만나야 될 사람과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이 구분되고 이런 것들이 에너지와 시간을 되게 효과적으로 이제 제가 원하는 것에 쓰게 되니까 굉장히 스트레스는 줄어들고 이제 성과가 잘난 그런 선순환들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. 이제 그러면서 어 굉장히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고 어떤 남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지 않게 되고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느껴져서 굉장히 삶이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지는 거죠. 옛날에는 저는 전, 전 전혀 반대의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정말 이 모든 것은 내 안에 있고 나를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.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, 내가 정말 원, 뭘 원하는지를 스스로 찾고 이루기 위해서 이 노력하는 과정에서 또 성장이 일어나고 행복한다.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깨닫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나를 아는 방법들 뭐 엠비티아이나 뭐 애니어그램 많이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어, 이런 질문, 마음 관찰, 글쓰기 요 세 가지가 이 본질이 되더라고요. 그냥 다른 것처럼 피상적으로 겉핥기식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, 정말 내 안에서 이걸 온전히 나만 아는 거잖아요. 또 나에게 어떤 것을 물어보고 어, 내가 정말 뭘 할 때 행복한지 안 한지 내 감정을 내가 체크하고 알고 그것들을 이제 글을 쓰면서 객관화 시키는 거죠. 요 소, 요 세 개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제 인생을 바꾸었고 그냥 지극히 평범한 우경하라는 사람을 어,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쓸 수 있게끔 음, 만들어준 세 가지의 키워드죠. 질문, 마음 관찰, 글쓰기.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우리가 어떤 것들을 뭐 남들에게 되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내가 이거를 해도 돼, 말아야 돼?